여러분 안녕하세요, 토끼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주먹질 오고 갈 뻔한 그 빙고 게임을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토끼가 절대로 안 낼 겁니다. 자, 그리고 오늘도 역시 뱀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뱀이에요.
목소리
어떻게?
<laughs> 제대로 해.
토뱀. 아니, 토뱀 아닌데? 뱀, 뱀아. <laughs> 미안해요.
아니, 목소리 제대로 안 하는 거잖아. <laughs> 자, 어쨌든 네 번째 스테이지 한번 가볼게요.
네. 네 번째 거 할 거예요, 오늘은?
네.
네, 알았어요.
네.
몇 마리로 할 거예요?
오늘요? 글쎄요. 일단 제가 알프죠?
네.
저기. <laughs> 네. 예, 그러면 저는 30마리라 하고 몇 마리를 하실 건가요?
맞아요. <laughs> 네.
저 35마리. <laughs>
저는 25.
25?
네.
근데 이거 몇 마리까지 되지?
50.
아, 50까지밖에 안 돼.
총 100마리까지 지상에 내려다닐 수 있으니까 50대 50이지 않을까요?
예. 그렇군. 일단 저는 35.
맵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일단 한번 해봅시다.
판때기가 잘 걸려야 돼.
옆으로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화면이 너무 안 보이는데, 제가. <laughs> 자, 고고!
아, 빨간 애들이네.
내가 빨간색이야.
아니, 그니까 피크민이 빨간 애들이라고.
뭐야, 이거. 무섭다, 이게.
아,
우리 애들 좀, 아, 돌이 저기 있었구나. 바위 피크민이.
바위도 있어?
저기 있네.
아하. 오, 우리 애들 많이 죽겠다.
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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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뽑아.
오, 얘 무섭다. 애들 다 죽이네.
이거를 먼저 부셔야 돼.
됐다.
부셔, 빨리 부셔. 그치. 얘들아, 태어났니, 좀? 야, 이거 뭐하니? 뽑아, 뽑아.
일단은 앞으로 체리를 좀 많이 찾아야 돼.
뽑아!
체리.
아, 맞아. 체리가 공격하는 애였죠?
왜? 공격하는 애가 아니라.
오, 체리 나왔다. 하나 먹고.
아, 뱀 부럽다. 아니, 근데,
오, 야, 못 올라가네?
잘 조준해야 될 것 같은데. 그 큰 애를 탈출하는데 생각보다 안 돼.
오, 그렇지. 뭐야, 뭐야, 뭐.
아니, 얘네들은 왜 뭐 한 대 치고, 아, 떨어지는구나.
바위 피크민이 여기 잘 없네. 알아서 없네. 위험하네. 쟤는 다시 안 돼.
그치, 그치. 나 왠지 이길 것 같아.
아니야, 내가 이길 거야.
망고스틴 있다, 망고스틴 있다.
이거 바보같이 뭐하는.
야, 니네 뭐하냐, 여기서? 왜 계속 놀고 있어?
야, 얘네 바보같이.
얘, 얘들아, 니네 이래. 오, 이거 체리 있다, 체리. 나도 그럼 공격 한번 해볼게요. 공격을.
아, 뭐야.
뭐야, 이건? 어, 이건 뭐지?
뭐야, 저거. 이건 뭐야.
이거 뭐 하는 거야?
이건 뭐하는.
이거 뭐지?
나 스토리 진행을 끝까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어요.
지금 뭐 하는 걸까? 자폭하는 건가? 애들 공격. 얘, 오, 저기 파란 애들 있다, 파란 애들.
쟤 뭐야?
파란 애들, 아, 공격 한번 해보고 싶은데?
안 돼요, 뱀.
알았어. 네.
뱀, 양심, 양심.
봐줬어요. 아, 그럼 우리 공격하기는 없는 거예요?
뱀의 양심이 있어. 네.
나 이거 했는데 또 했어. 또 보냈어.
저기 감 있다. 감 내 거. 감은 내 거.
야, 어디가? 에이, 감 준다, 내가.
감 내 거.
저 폭탄 뭐 하는 애지? 폭탄 터지는 애인가? 눌러보자.
제가 어떻게 알아요? I don't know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아, 쟤 뭐야.
터진다. 자폭하는 거네.
자폭 슬슬. 근데 자폭. 자폭. 아, 자폭. 아, 내가 아는 그 자폭.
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아는 그 자폭이구나.
아, 여기는 망고 있다.
어, 체리 두 개나 있어. 키.
내가 이길 것 같은데?
내가 이길 것 같은데.
왠지? 헤헤. 저 과일 다 가져왔어요. 던져!
<laughs> 나야.
누구야?
<laughs>
아, 공격할 게 없다. <laughs> 네, 이런.
아니, 이거 스킬은 되잖아. 피크민으로 공격하는 건 안 되지만 이런 스킬은 돼요.
아, 아이, 그래요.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요.
뭐야 이거 근데. 뭐야 이거.
그래요. 그럽시다. 참, 이거 봅시다.
뭐, 아까 뱀이 내 자폭.
이거 봅시다. 그래, 어디.
뱀.
왜요?
토끼인데 좀 봐주면서 해요.
아, 네, <laughs> 그래요.
뱀이랑 토끼가 싸우면 뱀이 이기잖아요.
네. 아니에요. 우리 집은 토끼가 이기잖아요. 우리.
구독자들 앞에서는 조용히 해야죠.
아, 네, <laughs> 알겠어요. 미안해요. 나 이길 것 같아. 나 하나면 끝나.
뱀 자꾸 그러지 마.
나 무화과 하나만 더 가져오면 이겨요. 알아요? 근데 무화과 어딨냐? 나도 스킬 써봐야지. 번개다. 에롱. <laughs> 재밌네. 이거 스킬 쓰는 게 은근 재밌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이거 진짜 몰라요.
뭐야 이거?
스킬을 썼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. 어떻게 됐어요, 아까?
몰라요. 갑자기 순간이동했어요. 순간이동인지 뭔지 갑자기 사라졌다가 나왔어요.
체리 많다, 이거.
찾았다. 무화과 찾았다.
안 돼!
야, 가뿐하게 이깁시다.
뱀이 이기게 질 순 없어.
뭐 빙고 할 데가 없네. 내가 다 막아놨네. 자, 첫 판은 제가 이긴 걸로. <laughs>
그래요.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.
어떻게 빙고 한 판 더 하시고 올리마 갈 거예요? 아니면은 네.
응, 빙고 한 판 더 하자.
그래요? <laughs> 어차피 전 이겼으니까.
아, 뱀 진짜. 내 다음 판에 복수를
나 공격 뭐야 이거는? 뭔가 10개짜리. 아, 이 스킬 쓰니까 애들이 10마리가 태어났어.
아, 뱀이 다 가져갔어.
미안해요.
<laughs> 아, 이런 건 빨리빨리 넘어가야지.
미안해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이긴 거 아니야. 빨리빨리 넘어간다.
빨리빨리 가져갔어야죠.
뱀이 다 가져갔잖아. <laughs> 네.
제가요? 예, 아니에요.
뱀.
왜요?
아니야.
<laughs>
이거는 날개 피크민 나오려나? 이런 레벨? 끝.
그런가?
그럴 것 같잖아요? 날개 같은데, 이거 약간.
이거 해볼 거예요?
예.
그러네. 날개 피크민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아직 날개를 한 번도 경험을 하지 못해가지고 괜찮을까?
이거 물 피크민도 잘했잖아요.
그래요, 해봐요.
그러면 이번에는 뱀 몇 마리?
저는 20마리?
네, 20마리?
네, 저는 핸디캡을 좀 줄게요.
예?
<laughs> 뭐예요? 왜 이렇게 왜 뭐예요?
그럼 저는 50마리. <laughs> 아, 왜요? 피크민 수는 마음대로잖아요.
아, 그래요. 알겠어요.
예.
해봐요. 되게 좋아하시네.
I love you.
<laughs> 아, 자, 갔다.
<laughs> 하늘과 땅 사이래.
자,
어이? 빨간 앤데? 에이, 빨간이네.
파란 애들도, 아니, 뭐야. 그거 나오겠지.
날개도 나오려나?
오, 저기 불이 있어서. 뽑아, 뽑아. 일단 뽑아. 가자. 나도 가자. 여기 감 있네. 아, 오렌지 귤이구나. 빨리 와. 빨리 와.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? 아, 잘못했다.
지금 애들 먹히고 있잖아.
우리 애들 먹히겠다. 큰일 났네. 우리 애들 다 먹혔어. 어떻게. 이건 내가 절대적으로 불리한데?
미안, 미안, 미안. 아니, 그니까 처음에 피크민을 저처럼 많이 들고 왔어야죠.
이럴 줄 몰랐어요.
뱀 놀리는 중.
아, 계속 던져, 계속 던져, 계속 던져. 죽을 때까지 던져.
뱀 놀리는 중. 피크민들의 생각을 하라고. 역시 올리마는 못 써요.
얘, 야, 얘들아, 얘들아. 왜 죽고 있어, 거기서?
피크민 진짜 많이 죽었네. 바위다. 근데 여기 꽃까지 피어있는 거야?
먹히고 있는데? <laughs> 다 죽었는데요?
피고 있네? 에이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뽑아, 이제.
일단은 가봅시다. 아, 이거 저거 타고 가야 되네. 거기 많이도 드셨네? 여기? 피크민이 부족해요.
나 날개 피크민 얻었어.
오, 어디서 났어요?
이거 저기, 여기 자라는 거 있던데, 뿌리 있던데?
진짜요?
거기서 뽑았어.
아, 어딘가에 숨겨져 있나 보구나.
나 날개 피크민 처음 얻었어. 너무 신난다.
일단은 나도 좀 가보자. 날개 피크민을 써본 적이 없어갖고.
날개 피크민 너무 이쁘다.
날라! 그치!
뭐야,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저거, 뭐지, 그 분수 같은 거 있잖아요.
<laughs> 어떻게 돼? 네.
간헐천인지 뭔지 그거.
아니, 근데 저렇게 우습게 난다고?
<laughs> 날라갔어요.
<laughs> 이렇게 난다고?
네, 날라갔어요.
아,
여기야, 여기. 오, 살려야 돼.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 오, 이거 뭐지?
여기 날개 피크민 있다가. 뱀 거 날개 피크민 있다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<laughs> 저 지금 이상한 애들이,
왜요, 왜요, 왜요?
막 우리 애들 다 죽을 뻔해가지고.
왜요, 왜요, 왜요?
우리 애들 다 죽을 뻔해가지고. 당황했네. 아, 여기가 저기네 집이구나. 파란 집이구나.
여기 우리 집이에요.
여기 있다. 날개 피크민 여기 있다.
내가 아까 거기서 봤다고 했잖아.
이야.
얘들아, <laughs> 정신 차려. 아, 왜 거의 다 죽었네.
그래도 빨간 피크민들은 그 불에 안 타서 괜찮아요.
그래도 괜찮지.
아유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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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여기 뭐냐, 이거? 얘네 뭐야?
걔네들도 막 죽이잖아.
어이, 얘 막 공격해.
우와. 와, 나도 날랐다. 나도 날라. 나도 날 수 있어.
<laughs> 당황스러워.
에이, 피크민 10마리 세죠?
뭐야? 얘네는 일로 가고 우리는 절로 가는 거야?
아, 우리가 우리 거예요. 방해하지 마요.
아우, 아, 비켜요. 나 내려가야 돼요.
자꾸 방해하지 마요.
<laughs> 나 내려가야 되는데 왜 방해하고 그래요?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 날개 피크민한테 쟤를 공격시켜야겠다.
내가
땅속에 숨었어. 나 벌써 끝나가지롱.
아, 뭐야. 돌 던져!
우와, 뭐야, 뭐야.
돌 던지기.
어휴, 우리 다 죽었어. 헐. 이거 봐. 날아가! 어디로 가는 거야, 이번엔?
나도 이거 좀 거의 다 완성됐어. 그 날아다니는 애.
나 하나면 되는데.
땅속으로 숨는 애들.
파란 거 찾아야 돼. 나 방해할 거야. <laughs> 저기, 알프씨 간다, 알프씨. 체리, 체리, 체리. 여기 너무 멀어, 우리 집까지 가기엔. 어머, 어머, 불 붙었어. 어휴,
제발.
불 붙었어. 야, 니들 여기서 뭐해, 얘들아. 저기 있다. 찾았다. 찾았다.
얘들아, 빨랑 가.
찾았다.
얘들아, 빨랑 가. 얘들아, 빨랑 가.
찾았어.
제발 빨리 가. 우리 빨리 좀 가줘.
찾았어.
아, 지금 빨간 애 하나가 나한테 내 머리를 자꾸 공격해. 내 머리를 자꾸 때려. 이겼다!
아!
아야, 너 내 머리를 왜 밟아?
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흥분했어요, 흥분했어요.
이겼다!
<laughs> 미안해요.
손에 땀 났어. 내가 이겼어요.
아, 네. 오늘은 깔끔하게.
응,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힘들다, 이거. 너무 힘들군요. 좋아요. 일단 올리마 갑시다, 이제.
예, 예,
이겨서 좋아요? <laughs> 네.
예. 자, 일단 이걸로 일단 타이틀로 돌아가야 돼요.
네, 가봅시다.
자, 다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안 들어가시냐? 사이드 스토리.
올리마의 모험 있죠.
네.
근데 사실 이거 제가 미리 얍얍얍 이거 해요?
<laughs>
첫 번째?
또 아무거나 하세요.
두 번째.
두 번째 해보실 거예요? 아, 그래요?
두 번째는 이게 못 깼잖아요.
아, 그래요. 해봐요.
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사장님은 저기 호코타테인가 그 행성의 사장님이죠?
엥? 몰라요.
몰라요?
네.
베암스파 캡틴 오리마 윈도윈도 결혼 누름 돌핀 베리베리
돌핀호래 선상이래.
그러네.
오데게데게데 도스쿠스 도파 가바라스 눈 슈로케로 아스코 샤가나 히베네픈 사차차슨 키 오스베네페 키 윈도윈도 온바가라 보스크
열쇠처럼 생긴 물건을 주었대요.
그 찰리 대장이 찾고 있던 워프키 아니야?
페페
아, 맞네. 그건가 보다.
오이.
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 제 조수 루이.
<laughs> 쟤는 왜 이렇게
아 샤바나 오는 지박차키 보소파레니 비게.
<laughs> 무섭다, 무섭다.
위험한 열쇠가 아니라 벌레가 있대.
<laughs> 자, 가봅시다. 10분 안에 보물을 찾는 거야.
보물찾기.
그럼 우리 어떻게 나눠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? 그냥 막 하면 돼요? 네, 알았어요.
이건 어차피 협력 플레이니까.
네. 나 어디로 가? 나 얘를 데려갈게요. 그냥 뭐든지 막 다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죠?
그럼, 이거는 협력이 중요해, 협력이.
파란 거 꺼내가세요. 빨간 건 제가,
제가 그러면 파란 걸 가져갈 테니까, 뱀씨가,
네네네. 네, 빨간 거는 제가 가져갈게요.
예. 저도 그 말을 하고 싶어. 여기 전부 다 섞였다.
그러니까요.
날개랑 바위도 나올래네. 이 그냥 섞여서 가져갑시다. 이거 뽑기 힘들어요.
아, 네, 그래요. 뽑기 힘드네요.
<laughs> 나눠 뽑기 힘듭니다.
그냥 뽑읍시다. 알아서 가져가. 자, 일단 가볼게요. 탐험을 좀 해봅시다, 우리.
그래도 뱀이 더 많은 것 같은 건 기분 탓.
아, 저 네, 그러네요. 제가 맞네요. 네.
네. 빨간 피크민은 물에 빠지면 죽는답니다.
저 좀 주워 먹어가지고.
그러면 잠깐만. 뱀이 빨간 피크민 그냥 다 데리고 가요. 나는 물을 위주로 탐험할게.
그럴까요?
네.
아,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.
예. 그게 나을 것 같아.
니들 일로 와. 넌 일로 와. 넌 내 거야.
어디서 까불어, 넌 내 거야.
네, 잡아.
이거 라즈베리 뱉어냈어.
덤벼! 오, 뱉어냈다고?
라즈베리를 뱉었어. 원주 생물을 잡았더니 라즈베리가.
오, 나는 금딸기.
오, 뭔가 우리 뭔가 좀 잘하는 것 같아. 뭔가 마음에 들어.
그러게.
마음에 든대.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.
저 이상한 원주생물이 저기서 나를 노려보고 있어.
저거 아까 내가 라즈베리 뱉었다는 걔예요.
여기 좀 뚫어줘. 반대쪽에서도 뚫어줘.
나 지금 딸기 파고 있어.
아, <laughs>
아, 이번 빨간 피크민 도움 좀 받아야겠다.
그래요.
빨간 애들이 좀 잘 파니까.
딸기 파고 있구나, 저쪽에.
아니 근데 왜 여기 피크민 3에는 여자애가 브리트니밖에 없냐?
글쎄. 글쎄, 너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, 요새 빨강머리 애들 <laughs> 많이 봐가지고.
<laughs> 좀 맺지 오라버니. <laughs>
저 반대쪽에서 열심히 파고 있어, 우리 애들이.
영작만화 좋아.
자, 자, 열심히 파자. 벌써 3분이나 지났다.
영작 좋아하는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
그러니까요.
저 뱀 다 가져가면 어떡해요? 저는 물속 위주로 탐험할 건데 물 좀 나눠줘요.
아, 기다려봐요. 자, 파란 애들 가져가요. 빨간 거 혹시 뭐 심었어요? 아, 우리 애들이 가져가서 지금 빨간 애들 엄청 태어난 건가?
네네.
얘들아. 니네 다 열었구나. 여기 뭐 있다.
저는 그럼 다시 물속을 탐험.
여기 딸기 있어요.
가운데도 딸기가 너무 많아.
버섯도 있어. 버섯. 여기 버섯을 뚫으면 뭐가 나오나?
안 나올 것 같은데.
아니야.
뱀이다. 아닌가?
아니다. 알이 나왔어.
아니.
<laughs> 알이 나왔어.
여기 돌격, 여기 빨간 팀! 여기 좀 뚫어줘요.
냉!
빨간 애들이 잘 뚫으니까.
길을 열어라!
나는 그럼 여기 좀 탐험 좀. 그럼 전 여기 있는 물속을 탐험하고 있을 테니까 저기 있는 원주 생물들 좀 잡아주세요.
네, 알겠어요. 애들 좀 성장을 시켜야겠어요.
우리 팀워크가 좀 잘 맞네.
그러게요. 오늘 좀 이렇게 해야 돼, 원래. 저 이상하게 생긴.
여기 금색.
오, 키위, 키위, 키위.
아니, 저 작은 애가,
저 쬐깐 애가.
저 맛있는 키위를 혼자 다 먹었다는 거야?
<laughs>
아, 너무 진짜.
왜 이러세요?
아니, 먹는 얘기가 너무 브리트니처럼 흥분을 해가지고.
아, 그러니까요. 당황스럽네요.
아니, 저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었다는 건 너무 심하잖아요? 똥치똥이야.
자, 하나 남았네.
뭐야?
저기에도.
이건 뭐야? 아, 체리다. 체리를 하도 봐가지고.
또 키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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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위.
이쪽은 가면 안 되는데. 응?
키위가 있었어.
탐험 좀요.
저기
안 돼!
5분 남았어요.
5분 안에 잘할 수 있을까, 우리가?
그럼.
희망을
깨어났어! 안 돼!
버리지 마. 희망을 버리지 마.
아, 먹지 마, 먹지 마. 먹지 마. <laughs> 먹지 마!
쟤 아까 빙고 게임 할 때 되게 힘들었어.
먹지 마라. 야, 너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몇 마리를 먹는 거야?
쟤 맨날 저녁에 가지고 폭식하는 애잖아.
어우, 우리 다 죽었어요.
아우.
무서워서 도망가야겠어.
전방이 무섭대.
이거, 회피필이.
아, 여기서도 해피필을 쓸 수 있어?
네.
오메. 아, 저 좀 때리지 마요.
오, 오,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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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막타, 막타. 위에 올라가. 올라가. 계속 공격, 계속 공격. 쉬지 마. 쉬지 마, 얘들아. <laughs> 왜 놀고 있어?
우리 피크민들을 많이 죽이다니 널 용서할 수 없다.
시간이 없어. 얘 왜 너무 심하다, 얘. 우리 다 죽었어요. 다 먹혔어. 헉! 어머.
에이, 이 정도는 괜찮죠?
네. <laughs>
<laughs> 괜찮죠? 저 뱀 이 정도는 그냥 용서하세요.
네네네네, 괜찮아요.
저 졌으니까. 이 정도는 괜찮지.
뭐야, 니네 왜 거기 있어? 쟤 막혀가지고 못 올라간 거야?
그럼 내가 이 개구리를 데리고 갈게.
네네네. 저 애들 좀 데리고 와야겠어요. 애들이 너무 없어요.
<laughs> 넹.
우리 우주선 어디야? 우리 지금 지름길로 가는 거 맞아?
지름길로 가겠죠.
지름길이 어딘데요? 어딨어, 우리? 어디야? 우주선 어디야? 나 제대로 가는 거야?
나에게 묻지 마세요.
나 제대로 가는 거 맞아? 여기구나. 나 어디로 갔었니?
어디로 가니?
오빠! 3분 남았어. 우리 지금 몇 점이에요? 아, 660점.
이 정도면 높은 거죠?
아니에요. 멀었어요.
왜 뱀이 다 가지고 있어?
자, 이거 두 개 가져가면, 여기 뭐야? 들어가지 말래. 저런 것도 있었어.
저런 데는 아예 못 들어가.
괴롭혀! 그렇지.
쟤 아까 우리 피크민들 꽤 많이 먹었어.
아, 진짜?
응. 옆에 엄청 큰 개구리 상대하고 있는데 걔가 막 먹더라고.
나쁘다.
못됐지.
못됐네. 많이 못됐다.
못됐지. 많이.
시간이 얼마 없어요. 빨리 뭘 찾아야 되는데.
뭔가 찾아야 되는데 지금.
길이 어디냐?
어쩌냐.
길이 어디냐, 이거?
어쩌냐.
길을 못 찾아.
오, 근데 뱀 이 정도면 높은 거 아니야, 점수?
가자. 아니에요. 더 많이 모아야 돼요.
아니야? 뱀 60.
860점 됐네? 조금만 더 하면 우리 은메달 딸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아까 왔구나.
뱀은 근데 얘 꼬꼬마 쓰러뜨리고 나서 왜 안 되고 갔지?
저 일부러 놓고 갔어요. 저 돈 안 되잖아요. 아, 전 되나?
되죠?
근데 우리 더 이상 뭐 할 게 없는데?
그래?
응. 뭐가 없어.
뭐 없어?
응. 여기 뚫어야 되나? 아닌데, 여기 뚫는 거 아니잖아.
뚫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뚫어봐요.
어떻게 뚫어요?
<laughs> 몰라요. 뚫어봐요.
안 뚫려. 바로 포기.
그러면, 저 죽은 거,
아, 맞다. 빨간 피크민.
오, 라즈베리, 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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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.
너무 아파.
니는 거기 가서 죽지 말고.
쟤도 도움돼. 내가 아까 발견했던 쟤도 가져가야지.
저기, 아니, 파랭이들이 얼마 없어가지고 저거를 못해요.
뒤에. 아, 내가
가져오세요. 더 이상 이제 먹을 게 없어요, 나는.
갈 데가 없어.
40초 남았으니까 후딱 가가지고 저거를 꺼내와할게.
응.
30초면 충분히 가져오겠지?
응.
오, 봐봐. 다 했어, 다 했어, 우리. 여기 있는 거 다 먹은 것 같아.
오. 올.
올.
우리 좀 잘했는데.
우리 좀 잘했다.
손에 땀 나도록 했어.
<laughs> 간만에 팀워크가 좀 맞았어, 우리.
아, 간만에 좀 맞았어. 뱀 손 시원하다.
야, 어우, 손에서 떼나와요. <laughs> 그거 그만 비비세요.
날 뱀 쉴 때.
<laughs> 네. 오, 기록 경신.
오, 우리 잘했다.
우리 잘했다. <laughs> 셀프 칭찬. 자, 오늘은 잘했으니까 여기까지 딱 기분 좋게 합시다. <laughs> 자, 이제 마무리하고 인사하세요.
<laughs> 여러분 안녕.
<laughs> 그만.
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
안녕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